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7장 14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율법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오늘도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귀를 열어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진리를 따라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로마서 7장도 유명한 장입니다. 성경 전체 1189장 중에서 한 장만 골라야 한다면 저는 로마서 8장을 골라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 로마서 8장으로 인도하는 말씀이 오늘 로마서 7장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율법과 자신에게 절망해서 부르짖는 탄식이 나오죠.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여러분, 바울은 지금 계속해서 우리가 어떻게 율법에서 벗어나게 되었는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바울은 앞에서 결혼한 여인의 예를 들었습니다. 여인이 결혼하면 그 남편에게 속하지만 만약에 그 남편이 죽으면 자유롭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법률적으로요. 마찬가지로 예전에 우리는 율법에 묶여서 살았습니다. 율법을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에 따라서 의인이냐 죄인이냐 판단받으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율법이 죽었습니다. 물론 율법을 폐기하거나 없어진 것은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의를 이루시고 또 죄의 심판을 다 당하셨기 때문에 그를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도 율법에 대해서 죽어서 율법으로 판단받지 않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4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이제 율법을 따라 살면서 그것으로 판단받으며 살 필요가 없어졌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다른 목적, 다른 방법으로 살 수 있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 맺게 하려 함이라. 이 목적, 이 방법입니다. 여러분, 그 전까지 우리는 율법을 지켜야 했습니다. 잘 지켜야 했죠. 꼼꼼히 지켜야 됐습니다. 성경에 보면요, 하라는 율법이 248개가 있다고 그러고요. 하지 말라는 율법이 365개, 전체 618개의 율법 조항이 있다 그러고 여기에 수많은 세부 계명들, 그것들을 다 지켜야 됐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다 자기를 위해서 지켜야 했습니다. 자기가 심판받지 않으려고, 자기가 의롭다함을 받으려고, 나아가 이제 자기 자랑하려고, 다른 사람 비판하려고 율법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율법에 대해서 죽었으니 율법의 판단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못 지켰다고 심판받지 않으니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또 잘 지켰다고 그것으로 구원받는 것도 아니니까 자랑할 것도 없고 비판할 것도 없고, 이렇게 율법에 대해서 자유롭게 된 것입니다. 그럼 이제 왜 율법을 지키느냐? 하나님을 위해서요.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그 율법을 어떻게 지킵니까? 이제는 성령으로. 예전에는 율법의 문구 하나하나를 따져가며 지켰지만 이제는 성령의 감동하심으로요. 그래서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율법 조문 따라 지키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율법 조항 하나하나로 판단받을 때는 말 그대로 율법의 노예였습니다. 죽을 지경입니다. 항상 두려움 가운데 살았습니다. 항상 자신을 살펴야 됩니다. 지금까지 율법을 잘 지켰다고 안심할 수도 없습니다. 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러니 얼마나 불안합니까? 평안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다른 이야기입니다만은 이슬람 원리주의자들이 왜 자살 테러를 하는지 아십니까? 이슬람교는 철저하게 율법 종교입니다. 행위 종교입니다. 무슬림들은 평생 쿠란을 지키며 살아야 됩니다. 지금 그렇게 지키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앞으로 이것을 지킬 수 있을지 없을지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교도와의 그 거룩한 전쟁, 지하드라고 하죠. 거기에 참가해서 죽으면은 곧바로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기 목숨을 바쳐가면서 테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중세 기독교에서 십자군 전쟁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면죄부를 팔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평생 자기 공로, 자기 의를 쌓아야 구원을 받는데 그럴 자신이 없죠. 그래서 그렇게 특별한 방법으로 구원을 얻고 확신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우리 성도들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율법에 대해서 죽었기 때문입니다. 율법의 판단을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성도들은 율법 붙여놓고 그 율법의 명령 따라 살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이제는 어떻게 산다고요? 자유롭게, 사랑으로, 하나님을 위하여, 그리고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 그럼 율법이 나쁜 것이냐? 율법이 죄냐? 그래서 율법을 따라 살면 안 되는 것이냐? 아니죠. 율법이 죄는 아닙니다. 율법은 죄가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살면 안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문제는 율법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는 알겠는데 그렇게 살 능력을 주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14절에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율법을 통해서 죄가 뭔지를 알겠는데 율법은 내가 그 죄를 이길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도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읽고 나면은 딱 이 노래 가사가 생각이 납니다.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도대체 왜 이런지 몰라. 이러는 내가 정말 싫어. 이러는 내가 정말 미워. 예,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율법이 하라는 것은 하지 않고 하지 말라는 것을 합니다. 원하는 선은 행하지 않고 원치 않는 악만 행합니다. 여러분, 이때 바울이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그래서 이 고백한 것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 나는 얼마나 비참한 사람입니까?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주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누구의 고백이냐면요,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기 입으로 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율법에 흠이 없다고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다른 모든 동년배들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열심히 믿었던 사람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스데반이 설교했을 때 그를 돌로 쳐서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그렇게 겉으로는 자기 신앙에 대해서 당당하고 확신이 있었던 사람인데, 그런데 그 내면은 이런 죄책감과 무력감으로 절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죽였던 스데반은 죽을 때 그 얼굴이 어떠했다고 했습니까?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처럼 밝고 평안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을 위해서 용서해달라는 기도를 드리고 죽었습니다.
여러분, 학자들은요, 아마 바울이 이런 스데반을 보면서 충격을 받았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율법에 그렇게 철저했던 자신은 혼자 속으로 이렇게 절망하면서 번민하고 있는데 어떻게 율법을 부인하는 저 헬라파 유대인은 저렇게 평안하게 죽을 수 있다는 말인가? 그래서 더 미친 듯이 교회를 핍박하면서 다메섹까지 달려갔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다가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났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바울이 단지 하늘에서 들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빛을 보고 눈이 멀고 이런 체험을 통해서 주님을 믿게 되었다라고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사실 그 당시 그의 마음속에는 오늘 본문과 같은 그런 갈등과 괴로움과 탄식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절망하고 번민한 가운데에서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24절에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탄식했다가 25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이렇게 고백을 한 것입니다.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설교를 시작할 때 로마서 8장의 중요성에 대해서 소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8장으로 인도하는 말씀이 7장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7장 바울의 정직한 자기 고백입니다. 정직한. 사실 7장에서 바울의 고백은 부끄러운 고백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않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한다고. 내가 선을 원하지만 선을 행하지 못하고 원치 않는 바 악을 행한다고. 나는 죄의 법으로 사로잡혀 간다. 얼마나 부끄러운 고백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정직하게 자신의 곤고함을 인정하고 고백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의의 복음을 발견한 것입니다. 만약에 그가 복음서에 나오는 다른 바리새인들처럼 자기 마음에는 탐욕과 방탕이 가득 찼으면서도 그릇 깨끗하게 씻고 손 씻는 것을 자랑했다면 절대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시는 복음을 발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시기 바랍니다. 겸손하고 정직하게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럴 때 오늘 바울을 만나주신 주님께서 여러분도 만나주시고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